성원이 되었으므로 제102회 당진시의회 제1차 정례회 제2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그동안 2023년도 제1차 추가경정예산안 자체 심사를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당면 업무 추진에 어려움이 많음에도 추경 예산안 준비와 심사를 위해 애써주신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각 상임위원회에서 예비 심사한 2023년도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심사 결과 보고를 청취하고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 일정을 상정하기에 앞서 지난 6월 12일 의회 운영위원회, 6월 13일에 산업건설위원회, 6월 14일에 총무위원회 위원장님으로부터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 보고서가 제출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2023년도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상정하겠습니다. 먼저 각 상임위원회 위원장님으로부터 심사 결과 보고를 청취하겠습니다. 먼저 심의수 의회 운영위원장님 나오셔서 예비심사 결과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심의수 위원장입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 2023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에 대하여 예비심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심사 경과 등 자세한 사항은 모니터 화면의 심사 결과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 일반회계 세출 예산은 기정예산 21억 4,190만 6천 원보다 1억 9,870만 원이 증액된 23억 4,060만 6천 원이 요구되어 자체 심사 후 당진시장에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이상과 같이 보고드린 내용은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의원님들께서 심도 있는 심사를 거쳐 의결한 사항으로 우리 운영위원회에서 의결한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에 대한 예비 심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심의수 의회 운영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한상화 총무위원장님 나오셔서 예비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총무위원회 한상화 위원장입니다. 총무위원회 소관 2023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보고해 드리겠습니다. 심사 경과 등 자세한 사항은 의석에 배부해 드린 심사 결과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중 총무위원회 소관 일반회계 세출 예산은 기정예산 5,932억 9,002만 1천 원에서 581억 7,286만 원이 증액된 6,514억 3,488만 1천 원이 요구되어 축조 심사 후 2,800만 원을 삭감하고 기타 부분은 당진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특별회계 세출 예산안과 기금 운용 계획안은 당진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총무위원회에서 의결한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총무위원회 소관 2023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한상화 총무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조상현 산업건설위원장님 나오셔서 예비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건설위원회 조상현 위원장입니다. 산업건설위원회 소관 2023년도 제1회 추가 경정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심사 경과 등 자세한 사항은 의석에 배부된 심사 결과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도 제1회 추가 경정예산안 중에 산업건설위원회 소관 일반회계 세출 예산은 5,241억 4,372만 5천 원이 요구되어 축조 심사 후에 6,350만 원을 삭감하였으며, 특별회계 세출 예산 1,865억 7,551만 6천 원이 요구되어 218억 8,130만 1천 원을 삭감하였습니다. 다음은 기금 운용으로 253억 8,478만 1천 원이 요구되어 5,324만 원을 삭감하였고, 기타 부분은 당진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였습니다. 이상과 같이 보고드린 내용은 산업건설위원회 위원님들께서 심도 있는 심사를 거쳐서 의결한 사항으로 우리 위원회에서 의결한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산업건설위원회 소관 2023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상현 산업건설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지금부터 2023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한 결과를 토대로 계수 조정 및 심도 있는 의견 조율을 위해 잠시 정회하겠습니다. 회의는 14시 30분에 속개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원님 여러분, 정회 시간 동안 심도 있는 심사를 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의석에 배부해드린 삭감 조서를 참고하시기 바라며 지금부터 2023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2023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 결과 일반회계 9,150만 원을 삭감하고 특별회계 218억 8,130만 원 30만 1,000원을 삭감하고 기금 5,324만 원을 삭감하고 기타 부분은 당진시장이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원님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 의결된 안건에 대해서는 심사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고 6월 16일 10시에 열리는 본회의에 심사 결과를 보고하여 원안대로 의결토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